이 기사에서는 슈 대형마트 의무휴업 규제에 대한 공정거래위원회와 새 정부 간의 입장 차이를 다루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핵심 요약. 공정위의 입장. 대형마트 의무휴업 규제의 효용이 끝났다는 판단. OECD 회의에서도 해당 규제가 소비자 불편을 초래하고 전통시장 보호에도 효과가 부족하다는 입장을 표명. 온라인 쇼핑의 급성장으로 인해 규제의 실효성 저하, 예, 음식료품 온라인 거래액이 이천십칠 년 육천억, 이천이십사 년 삼조 원, 다섯 배 증가. 규제의 반사이익은 온라인 플랫폼이 가져가고 있다는 진단. 새 정부 여권의 기조, 대형마트 공휴일 의무휴업을 강화하려는 움직임. 이는 기존 공정위의 규제 개선 기조와 상충함. 유통업계는 정부의 정책 방향 전환 여부를 주목 중. 배경 맥락. 이천십삼 년 도입된 유통산업발전법에 따라 도입된 대형마트 의무휴업은 소상공인 보호를 목적으로 시행됨. 그러나 소비자 구매 채널의 온라인 중심 이동으로 당시 설정한 규제 논리의 기반이 약해졌다는 지적들이 계속되어 왔음. 향후 쟁점 및 관전 포인트. 정부가 공정위의 경제적 판단과 독립성을 정책적으로 무시할 것인지 여부, 규제 유지 시 온라인 유통업체의 독점력 강화 가능성, 전통시장 보호 효과에 대한 객관적 평가의 필요성.